여러분, 이거 아세요? 아주 특이한 고객을 위해 집을 만든 부동산 회사의 이야기를 말입니다. 일본의 부동산 회사 스모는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고 모든 고객에게 최고의 집을 제공한다는 자신들의 신념을 알릴 방법을 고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아주 특이한 고객에게 집을 마련하는 것이었죠. 바로 소라게에게 말입니다. 아마 오래전 애완동물로 소라게를 한 번쯤 키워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무척추 동물인 소라게에게 있어서 집은 내려쬐는 태양빛에 연약한 몸을 가리는 것뿐만 아니라 포식자에게 몸을 보호하는 방어수단이자 물을 저장하기 위한 저장소로서 생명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에 소라게는 성장을 하며 점점 커져가는 몸집에 맞춰 평생을 집을 찾아 헤매죠. 그러나 해양 오염으로 인해 가장 중요한 껍질을 제공하는 조개류들이 점점 사라지고 그 자리를 해양 쓰레기들이 차지하자 어쩔 수 없이 버려지고 오염된 쓰레기들을 사용하는 소라게의 케이스가 점점 늘어났죠. 이 점을 주목한 스모에선 소라게들에게 안전하고 아늑한 집을 만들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일본 해안가에 사는 소라게들을 중심으로 시작된 새로운 집 프로젝트 Shall we move 캠페인은 도쿄 해양대학의 학생들과 협업해 진행되었는데, 기존의 쓰레기집을 대체하고자 학생들은 감자 전분을 이용해 오염에도 걱정이 없고 환경에 영향을 주지 않은 껍질을 만들어냈죠. 다양한 크기의 소라게 사이즈에 맞춰 제작된 특별한 집엔 스모의 로고가 붙어졌고 이후 각자 소라게들이 살고 있는 해안가로 옮겨졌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진 인공집에 소라게가 들어간다는 것은 그야말로 미지수였죠. 그렇게 인내의 시간이 지나고 첫 고객이 집을 살펴보는데 아주 마음에 들었는지 서슴없이 새로운 집으로 이사하기 시작했죠. 성공적인 결과에 해양대학의 학생들은 환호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수많은 소라게들도 새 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 집을 얻은 소라게들이 움직이면서 마치 마법처럼 소라게들이 살고 있는 해변과 도시는 살아 숨쉬고 있는 거대한 광고판이 되었죠. 그리고 그 결과 브랜드에 대한 언급이 인터넷을 통해 무려 사백팔십 퍼센트나 상승했고 오십만이 넘는 인터넷 미디어가 이 이야기를 담아내며 스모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의 구매 의향은 무려 백십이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항상 인간의 무리한 자연개발로 인해 다른 동식물들이 엄청난 피해와 대가를 치르는 경우가 허다하다지만 이 스모의 Shall we move 캠페인은 그야말로 인간과 동물의 올바른 공존이야말로 엄청난 파급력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가 아닌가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잠깐 광고 타임! 브이피엔의 대표주자 NordVPN은 날이 갈수록 심해져가는 인터넷 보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고의 안전 솔루션입니다. 실제 사용자와 인터넷 간의 보안 연결을 구축해 타인이 여러분의 인터넷 활동에 접근할 수 없게 만들며 또한 온라인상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어 해당 지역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차단된 컨텐츠의 열람은 물론 효율적인 쇼핑도 즐기실 수 있죠. 각종 보기 싫은 광고와 악성 코드 역시 간단한 마우스 클릭 한 번이면 원천 차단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혹시 유료 브이피엔을 사용하시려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의 설명란 링크를 통해 NordVPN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를 이용해 기존 대비 저렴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디 안전한 인터넷 환경을 즐기시길 바라며 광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